마음을 전하고 싶을 때 우리는 따뜻한 밥 한 공기의 힘을 믿습니다. 놀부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마음까지 전달하는 따뜻한 감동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이어드리겠습니다. 놀부는 오감으로 체험하는 최고의 사랑입니다. 25년 놀부의 노하우가 담긴 매콤달콤 보쌈김치와 매실, 사과 등 신선한 과일 재료로 숙성된 약선김치, 아삭아삭한 무절임 김치와 엄선된 최고급 돈육을 놀부만의 노하우를 통해 오랜 시간과 정성을 들여 탄생시킨 담백한 수육의 환상적 조합. 놀부 보쌈은 정성입니다. 다양한 재료들의 향연이 펼쳐지는 보글보글 부대찌개와 지글지글 철판구이. 미각을 즐겁게 하는 재료가 한데 어우러진 놀부 부대찌개와 철판구이는 표준화된 맛을 위하여 각 재료들의 모양과 두께, 개수, 위치까지 모든 것이 매뉴얼화되어 있는 과학적인 음식입니다. 놀부 부대찌개와 철판구이는 과학입니다. 국가대표급 우리 음식인 갈비를 더욱 정성스럽게 준비하였습니다. 부드러운 육질의 갈비를 놀부의 특제 소스로 숙성시켜 선조의 지혜를 본받아 숨을 쉬는 전통 항아리에 담았습니다. 놀부 항아리 갈비는 전통의 세계화입니다.
웰빙 음식의 선두주자인 놀부에서 마련한 놀부 유황오리 진흙구이. 몸에 좋은 한약재와 찹쌀을 엄선하여 오리에 넣어 3시간 동안 450도의 뜨거운 가마에서 정성스럽게 구워내었습니다. 천천히 보약을 다리는 정성으로 만든 음식을 통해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놀부 유황오리 진흙구이는 장인 정신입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국민 메뉴의 품질을 한 단계 높였습니다. 우리 동네 중국집 차룽반점은 캐주얼한 중식 레스토랑으로서 누구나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착한 가격, 각자 개성에 따라 원하는 소스를 선택하여 먹을 수 있는 나만의 레시피 주문을 통해 중식의 차별화에 성공하였습니다. 놀부 차룽반점은 젊음입니다.
하실 때 아이템이 워낙 많다 보니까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브랜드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오랜 기간 동안 창업 아이템에 대해 조사해 본 결과 프랜차이즈 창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본사의 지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25년 동안 외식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운영해온 믿을 수 있는 본사에서 만든 브랜드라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종합외식기업 놀부. 지난 25년간의 한결같은 고객님의 사랑으로 눈부신 성장과 발전을 거듭해오며 한식 브랜드 인지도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한식의 과학화, 표준화를 이룩하며 외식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는 놀부. 많은 예비 창업주께서 지금도 성공을 위해 놀부를 찾고 계십니다. 놀부는 성공 신화를 함께 만들어갈 창업주분들과 탄탄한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놀부는 창업주와 고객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매장을 만들기 위해 엄격한 시스템과 체계적인 교육으로 창업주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포스와 ERP의 최적화된 연동을 통한 최첨단 가맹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빠르고 정확한 대응으로 효율적인 매장 관리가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고객에게 최고의 음식을 제공한다는 놀부의 사명감은 견고한 과학적 시스템을 통해 유지되고 있습니다. 체계적 입고, 출고, 재고 관리 시스템의 WMS, 배송 차량의 실시간 적재 온도를 확인하는 CVO, 제품 상차 시 외부 환경으로부터의 공기 유입을 방지하는 독실 시스템까지 신선한 음식을 위한 놀부의 노력은 결국 고객 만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생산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에 대한 이물 검출 정밀도를 더욱 향상시키기 위해 엑스레이 기기를 이용한 크로스 검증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모든 놀부 매장을 대상으로 위생 실태와 재료의 보관 상태를 점검하는 식품위생 감시단 활동을 통해 안전하고 깨끗한 외식 문화의 기틀을 마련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모든 메뉴가 원팩으로 제공되는 패킹 시스템으로 요리 경험이 없는 초보자도 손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 역량을 갖춘 전문 슈퍼바이저가 매장의 전반적인 운영을 밀착 관리하는 한편 본사 조리 교육팀, 서비스 아카데미 등 교육부서의 체계화된 전문 교육은 창업주분들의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드라마에서 영화, 뮤지컬까지 다양한 문화 마케팅을 통해 전략적으로 놀부의 브랜드를 적극 홍보함으로써 고객에게 더욱 친숙한 브랜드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놀부는 제1의 고객이자 가족인 경영주 여러분들과의 협력관계를 가장 소중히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소통과 나눔을 위해 전국 경영주 컨퍼런스를 개최하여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고 현재와 미래를 함께 고민하고 발전시켜왔습니다. 앞으로 놀부는 끊임없는 성장과 지속적인 지원을 통해 경영주분들의 성공과 행복을 함께하겠습니다. 1987년 놀부는 신림동 5평 남짓의 작은 보쌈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려운 시절 한상 가득 차려져 나오는 놀부 밥상에 너도나도 줄지어 가게를 찾은 지 벌써 25년이 지났습니다. 놀부는 그 후 놀부 보쌈을 넘어 놀부 부대찌개와 철판구이, 놀부 항아리 갈비 등의 다양한 브랜드를 개발해 한식의 맛을 널리 알리는 데 노력해왔습니다. 고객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신뢰 경영을 통해 한국 소비자의 신뢰 기업 대상을 9년 연속 수상했습니다. 외식업계 최초로 로아스 인증을 획득하였고 중소기업청 선정 우수 프랜차이즈로 2년 연속 선정되며 프랜차이즈 업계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또한 2008년 대한민국 100대 브랜드에 진입, 5년 연속 대한민국 100대 브랜드의 이름을 올리는 쾌거를 이루어내었습니다. 이러한 땀과 도전을 통해 놀부는 국내를 넘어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며 국내 약 700여 개의 매장과 중국, 싱가포르 등의 해외 매장을 설립하였습니다. 국내외 약 5천여 명의 놀부 가족들이 정성과 마음을 다하여 한국의 맛과 음식 문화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100년의 맛을 디자인하는 놀부는 지치지 않는 음식에 대한 열정과 고객에 대한 끊임없는 사랑으로 대한민국 1등 외식 브랜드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식회사 놀부 nbg.